전시 너무 예쁘다. 이번 전시 주제가 뭐야?
이번 전시는 좀 있으면 휴가철이잖아. 그래서 바캉스 떠나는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이러한 여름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전시하는 작가를 섭외해서 해봤는데, 이 바다는 정화백 작가고 이 수영장 시리즈는 최민지 작가야. 그래서 조금은 전시장의 시원함이 느껴지지.
저 타일로 저 뭐라 그러지? 타일로
타일, 이거 실제로 그 수영장에 쓰는 타일을 작가가 붙인 거야. 타일도 직접 만들어서 이제 오브제를 하니까 더 현실감 있게 다가오지.
되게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.
내가 수영장에 있는 것처럼 나의 페르소나이기도 해. 이 스위머가 내가 수영을 해서 이제 지쳤을 때의 느낌, 혹은 수영장에서 쉬는 느낌을 이렇게 재밌게 표현을 하거든. 이런 것도 좀 작지만 되게 재밌어. 수영하고 있는 각자 이런 스위머들의 모습이 되게 재밌게 표현을 하고 있고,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트도 있어서 완전 여름 바캉스 딱 느낌이 나지.
지금 이번 전시 딱이다, 여름에.
위로와 힐링의 아트백신 병원안 갤러리.